<coughs> 자, 은평고 수특 영어 마지막 네 번째 지문입니다. 어려운 거 다 했고, 아니요, 빨리 하자. 진우야, 여기 여기 안 돼. 가방을 좀 앞에. 요거. 요거. 그리고 내일은 내일 네 시까지 오시고 원래 오던 대로 은평. 내일은 숭실고랑 같이 있죠. 내일 그 모의고사 복습을 삼십일 번부터, 숭실고는 번호가 다 들어가거든. 삼십일 번부터 복습을 할 거예요, 모의고사. 어, 그래서 은평고는 자기 공부하다가 자기 해당하는 번호 풀이하면 되고 이렇게 하시면 돼, 내일은. 그래서 두 시간 동안 모의고사 복습을 할 건데 답이 내일도 가야 돼? 하, 계속. 알았어. 어, 인강 꼭 잘 챙겨봐야 돼, 다빈아. 꼭. 아니면 그거 끝나고 와서 봐도 되는데. 너 끝나면 몇 시인데?
여덟 시.
아, 늦는구나. 알았어요. 인강 보낼게. 자, 보자. <clears throat> 자, 아주 어, long long before. 스마트폰이 있기 훨씬 오래전에 walking stick은 걸어다니는 막대기가 아니겠죠. 이 동명사로 용도를 나타내요. 지팡이입니다. 지팡이가 뭐였는데 우리의 support staff, 보조 직원, 보조원이었습니다. 뭐 할 때 그랬냐면 when은 접속사인데 주어 동사가 없는 이유는 앞에 있는 we, we가 이제 앞에는 없지만 그냥 우리가 뭐 한다고 치고 동일하다고 치고 we were가 생략됐고요. undergo가 이게 계속해서 움직이는 이라는 뜻입니다. 처음 봤죠? undergo 계속해서 움직이는. 전치사 on이 시간상 개념으로 계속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움직일 때 우리를 도와주는 보조원이었어요. 그 스마트폰의 자리를 지팡이가 대신했다. 지팡이가 우리를 많이 도와줬다. 어, a good walking staff. 어, 그 아주 좋은 훌륭한 지팡이는요. ultimate 궁극적인, 최종적인 이런 뜻이고요. 궁극적인 assistive는 assist란 동사에서 왔겠죠. assist 뭐다 이거? 도와주다라는 뜻이에요. assist 그래서 도움이 되는, 도움을 주는, 궁극적인 도움이 되는 device는 요 C가 붙은 명사가 돼요. 장치란 명사고 devise 세로 쓰면 얘는 뭐라고? devise 뜻이 뭐라고? 세를 붙이면 동사가 돼요. 얘는 장치나 어떤 시스템 등을 뭐뭇을 만들다. 좀 어려운 말로 고안하다 라고 해석이 돼요. 그래서 명사가 필요하다. 도움이 되는 장치였습니다. 지팡이가. 이 지문의 주제예요. 지팡이가 옛날에 굉장히, 굉장히 유용한 도구였다라는 거. 어, 여기에 assistive의 위에다가 요 단어 한번 써볼까? assertive라는 단어가 있어요. 틀립니다. assert가 얘가 얘가 확인하다, 맞다고 단언하다 뭐 이런 뜻이거든. assertive는 그래서 확인하는, 단언하는 이란 단어예요. 아, 안 어울리지, 그죠? assistive가 맞고. 그 다음 만약 당신이 스텝이 동사로 발걸음을 내딛다는 뜻이 있어요. miss는 wrong, 잘못이고 만약 당신이 발걸음을 잘못 내딛게 되었다면 그 지팡이가 도와줄 자, help가 나왔어. 항상 help의 문법적 오답은 뭐라고? 뒤에 ing가 항상 틀립니다. to부정사나 동사 원형은 되지만 ing 틀리다. 뒤에 보세요. gain이 뭐지? gain. gain은 만약 gain 뭐다? 얻다, 획득하다. 레가 붙었잖아. 뭐니 그럼 이건? 다시 얻다. 말 그대로 다시 얻다요. 어, 다시 회복하다. 다시 얻다. 다시. 당신이 발걸음을 잘못 내딛었다면 지팡이가 도와줬습니다. 당신이 회복하는 것을, 당신의 밸런스, 균형을 회복하는 것을 도와줬습니다. 만약 당신이, 자 보세요. become 원형은 becoming 되다란 뜻이 있고 뒤에 tired란 단어 보자고. 자, 이거의 원형 tire 이 뜻이 뭐죠, 여러분? 이 대부분 이 뜻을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많다 그랬죠. 뜻이 뭐예요? tire 동사로 뭐니? 나 피곤해 영어로 어떻게 해? 나 피곤해. I'm I'm tired가 돼요. I'm tired. 왜? tire가 동사로 뭐뭇을 누구를 피곤하게 만들다라는 동사예요, 이게. 그래서 자, 감정 동사 ing 뭐라고? 피곤함을 뭐라고? 일으키는. ed는 뭐라고? 피곤함을 느끼는. surprise랑 똑같은 거라고. tiring도. 그래서 tiring이 아니라 if you became tired, 만약 당신이 피곤함을 느끼게 되었다면 이런 거죠. 피곤함을 느끼게 되었다면 그 지팡이는 거기에 있습니다. 당신을 도와주기 위해서 말이죠. 지팡이가 유용했다. 그 지팡이는 offer 뜻이 뭐야? offer 제공하다. 제공했는데 바로 the benefit. 프로 스타크래프트 너희 안 한다 그랬나? 스타크래프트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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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프로토스 종족에 제일 처음에 주어지는 미네랄 캐러 가는 게 뭐야? Probe. 게임 좀 해라 얘들아. 아, 뭐야, 게임을 예시로 들면 알아먹지 못해. Probe가 탐사라는 뜻이에요. 탐사. Probe 탐사. 탐사의 혜택을 제공했습니다. 탐사 역할도 해줘. 만약 당신이 need 뒤엔 to부정사죠. explore 뜻이 뭐예요? explore 뭐지? explore 탐험하다, 탐구하다. explode는 뭐예요, 여러분? explode. 이게 뭐예요? 틀리죠? 이게 뭐다? 폭발하다. explode 폭발하다. 탐사가 맞죠? 만약 당신이 뭐 해야 됐다면 unfamiliar 친숙하지 않은 object는 뭐라고요? object는 어, 물체, 물건, 대상이라고. objection은 뭐라고 이건? 밑에 적은 objection 반대라는 뜻이에요. 전혀 다른 뜻입니다. 다시 해석을 해보면 자, 그 지팡이는 제공했는데 탐사의 이점을 만약 당신이 탐사를 해야만 됐다면 뭘? 친숙하지 않은 대상을 바로 along the way 가는 도중에 친숙하지 않은 걸 만나면 탐사해야 될 때 아, 도움을 줬다. 그래서 여기서 unfamiliar를 이제 흐름상 요게 familiar가 되면 안 되겠죠. 이러면 이제 도움이 되는 내용이 안 되잖아. 친숙하지 않은 거에 대한 탐사를 할 때 지팡이가 도움됐다. 흐름상 unfamiliar가 맞고.
자, 또 지팡이를 받아요. 지팡이는 지팡이가 주어기 때문에 be 피피가 돼야 되죠. 지팡이는 사용될 수도 있었는데 바로 as a gauge, 우리가 gauge라고 많이 하죠. 동사로 측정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명사로 측정, 측정기가 되고 측정기로서 사용이 되기도 했는데 이 측정기는 테스트해 보는 겁니다. 물의 depth 뭐예요? 깊이를 측정해 볼 수 있는 거예요. 만약 당신이 had to 뭐 해야 했다면 ford는 단어를 아마 줄 겁니다. 워낙에 어려워서. 만약 당신이 a stream이라는 건 조그만 개울물, 개울물을 건너야만 했을 때 그렇다면 아, 물의 깊이를 측정해보는 측정기로서 사용될 수 있었을 거예요. 어, 요것도 흐름상 이제 depth 말고요. 요건 틀리겠죠. width 얘는 뭐예요? 뭐의 명사다? wide가 뭐예요 이게? 넓은. 이거 뭐가 돼? 명사가 돼서 넓이라는 명사가 돼요. 그러니까 뒤에 내용 보면 이제 뭐 눈금 딱 해갖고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지팡이는 깊이를 재는 단위가 맞잖아요. 그죠? 넓이보다는. 자, 그 다음 보자. 만약 당신이 need 뒤에 또 to부정사 썼죠? 자, 그 다음 잘 보세요. <clears throat> commit A to B의 구조가 나오는데 commit <coughs> commit A to B가 나오고요. 요것도 해마다 이비에스에서 나와서 여러분들 교재에도 나올 거예요. commit의 일단 요거의 뜻은 A를 B에 바치다라는 뜻이 있어요. commit A to B, A를 B에 바치다. 이게 바치다는 바치다라는 뜻도 있고 나쁜 뜻으로 저지르다 이렇게 되거든. 요 동사의 동의어가 두 개 있어요. devote라는 동사가 있고 바치다요. 또 dedicate 이라는 동사가 있어요. 바치다. 셋 다 똑같습니다. A를 B에 바치다라는 표현이고 동의어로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자, 여기서 근데 약간의 의역이 필요해요. 만약 여러분들이 뭐 해야 했다면, 바쳐야 했다면, 무언가를 어디에다가 to memory, 무언가를 기억에다가 바쳐야만 했다면, 요거 의역이 필요하죠. 그럼 뭐 한다는 얘기야? 무언가를 기억해야만 한다면 이런 얘기예요. 기억, 무언가를 기억에다가 갖다 바친다는 얘기는 기억해야 한다 이런 얘기예요. 의역이 필요해요. 기본 뜻은 이겁니다. A를 B에 갖다 바치다. 자, 다시. 만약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기억해야만 했다면, 그렇다면 당신은 notch가 요게 이제 뭐 뭔가 이제 싹싹 적어서 기록하는 걸 말해요. 그 정보를 기록할 수가 있었어요. notch down까지 해서 바로 지팡이에다 대고 on은 여러분 on을 왜 썼지 전치사 이거? on은 항상 어떤 느낌이라고? on은 접해 있는 면이라고. 지팡이도 갖다 쓰는 거야. on을 써야 돼요. in 쓰시면 돼요, 안 돼요? in은 삼차원 공간이라고 안 된단 말이야. 자, 바로 지팡이에다가 그 정보를 기록할 수가 있었습니다. More or less는 거의, 다소 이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을 잘 보세요. 그 다음 이제 몇 개가 결합되어 있는데, 일단 그 다음 거는 <clears throat> 요 지금 여기 해석부터 먼저 해드리면 무슨 얘기냐면 지팡이에다가 뭔가 이제 기록해야 돼- 기억해야 될 게 있으면 지팡이에다 기록할 수 있어서 이런 얘기야. 우리 현대 시대에는 기록을 어디다 하니? 주로 어, 뭐 메모장 말고 디지털 시대 기록 어디다 해요? 스마트폰이 아니면 컴퓨터라면 컴퓨터라면 어디에다 해? 스마트폰이든 컴퓨터는 다 어디에 하는 거야 이거 지금 어디에다가 어디에다가 디스크에다가, 그죠? 메모리 스틱이라고 알죠, 그죠? 어, 조그만 에스디 카드, 에스디 카드에다 저장하잖아, 기록을. 그죠? 하드디스크도 뭐든 디스크에 저장하잖아. 그 얘기를 해. 지팡이를 가지고 필요한 정보를 저장할 수 있었는데 뭐와 똑같이? The same as 뭐와 똑같이? 우리가 지금 메모리 스틱에다가 기록을 저장하는 것처럼 굉장히 쉽게 지팡이에다가 기록을 저장, 정보를 저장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일단. 근데 그 해석이에요. 그건데 구조가 조금 복잡해요. 일단 내용 그 내용이야. 우리가 지금 메모리 스틱에 저장하는 거 얼마나 쉬워. 갖다 그냥 정보만 넣으면 되잖아. 드래그해서, 그죠? 그것처럼 옛날에 지팡이에다 갖다 썼다, 써서 저장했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지팡이가 굉장히 유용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기본 해석 그건데 여기서 구조가 보세요. 일단 the same as의 뜻이 뭐냐면 the same as는 뭐뭐와 똑같은 이런 뜻이 있어요. 여기에 명사가 이렇게 들어가서 A라고 치자. A란 명사가 들어가고 B가 들어가서 B와 똑같은 A 이렇게 해석이 돼요. 이 A는 명사고요. B와 똑같은 A 이런 이런 해석이 가능해. 근데 여기다가 뭐가 합쳐졌냐? With ease가 합쳐진 거예요. 봐봐. 자, with 전치사죠. ease라는 거 봐봐. ease. ease 뭐니 이거? 처음 보니? easy는 알지? 뭐니 이게? easy, 쉬운, 편안한이라는 뜻이 있어요. 이 명사입니다. 뭐다 이거? 편안함이란 명사거든. 자, 여기서 보세요. with 플러스 지금처럼 추상명사는 얘는 이 추상명사의 부사로 바뀝니다. 그래서 with easy는 뭐, with ease는 뭐가 된다 이거? 위에 적어놨듯이 easily란 쉽게라는 부사로 바뀌어요. 해석이 쉽게. 쉬움을 가지고라는 얘기는 easy, 쉽게라는 부사가 돼요. 자, 그래서 봐봐. 여기에 지금 with ease가 있죠? 그죠? 요게 지금 ease가 명사기 때문에 the same과 as 사이에 들어간 거야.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걸 뭐로 쓰면 easy란 형용사로 쓰면 오답이 돼요, 이거. the same의 수, 형용사의 수식을 받는 명사가 필요하고 with 명사가 easily로 해석되게 하기 위해서 여기 ease라는 명사만을 갖다 쓰셔야 돼요. 요걸 이제 해석을 합쳐보면 돼. 자, 보자. 아, 무언가를 기억해야만 했다면 당신은 그 정보를 기록할 수 있었는데 지팡이에다가 거의 어떻게 기록할 수 있었냐? 바로 뒤에 거 먼저 하자. 우리가 do is 우리가 하는 것만큼 우리가 하는 것과 똑같이 쉽게 할 수 있었다 이런 얘기야. 그럼 여기서 하는 거란 얘기 뭘 받아요? 앞에 있는 내용이 똑같기 때문에 뒤에 반복되, 반복되기 때문에 뒤에 생략한 거거든.
Notched information을 뒤에서 do it으로 받아준 거예요. 우리가 플래시 드라이브 메모리 스틱, 그러니까 SD 카드를 하자. 우리가 오늘날의 SD 카드, SD 메모리에다가 정보를 기록하는 것과 똑같이 쉽게, 거의 그 정도로 똑같이 쉽게 지팡이에다가 옛날에 정보를 기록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지금 메모리 스틱에 메모리 카드에 저장하는 거 졸라 쉽다. 갖다가 드래그해서 복사 붙여넣기 하면 된다. 그처럼 옛날에 지팡이에다가 정보 기록하는 것도 되게 쉬웠다. 결론은 지팡이는 굉장히 유용한 도구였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이해됐나요? 그래서 the same as와 with ease가 결합돼서 여기는 명사만이 들어가야 된다. ease라는 명사만이 들어가야 된다. 해석은 with ease가 easily란 부사로 해석이 된다. 자, 그 다음. 자, 그리고 if necessary 여기에 생략된 건 접속사인데 주어 동사가 없죠? It is가 생략이 된 거예요. 주어가 똑같고 동사가 비동사일 때 접속사 문장의 주어 비동사 생략이 가능하다. 그리고 만약 그것이 필요한 필요했다면 지팡이는 이것도 보세요. readily란 단어는 밑에 적어놨지만 ready라는 단어의 부사입니다. ready 뜻이 뭐다 이거? ready 뭐예요? 준비된, 또 손쉬운 이런 뜻이 있어요. 왜 부사가 되냐? 뒤에 있는 used가 be 피피로 연결되고 얘는 사용되다란 동사를 꾸미는 부사가 돼야 돼. readily 손쉽게는. readily는 손쉽게란 뜻이에요. 손쉽게. 자, 다시 보자. 만약에 그리고 필요하다면 지팡이는 손쉽게 사용될 수 있었습니다. As a weapon, 무기로도 사용될 수 있었어요. 마지막 all in all은 대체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대체로 결론을 내자면 지팡이는 도와주었습니다. 하고 여기도 지금 보세요. 도와주었다 help란 동사 나왔지. 뒤 기본적으로 뭐가 오답이라고 이거? clearing이란 ing가 오답이에요 이거. 투부정사 쓰던지 동사 원형 쓰던지 해야 돼 help는. 그래서 clear the way는 뭐뭇을 깨끗이 치우다, 제거하다는 뜻이고요. 지팡이는 obstacle 뜻이 뭐죠? obstacle 장애물, 장애물을 치우는 것을 도와주었습니다. 뭔가 장애가 나타나면 그걸 해결할 수 있게 도와주었다. 기억할 게 있으면 기억할 도구도 됐고 초심도 재줬고 뭐 그렇다. weapon으로도 사용하고. 자, 이렇게 해서 수특 풀이는 다 끝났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우리 보헤미안 랩소디 뭐.